안녕하세요, 버찾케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운전교실 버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이쪽으로 가주세요. 학교 앞인데 여기서 내려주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로 지나가면 방지턱, 방지턱 소리가 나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들리시죠? 이렇게 여기 한번 딱 걸치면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한번 이제는 사람이 가도 다 들리는 버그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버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버그는요. 일단 여기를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 올라가 주시고 여기도 한 번 더 올라가 주고 이렇게 가면 공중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하면 공중에 걸을 수 있습니다. 떼면 떨어지고. 네, 그러면 세 번째 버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버그는요. 모노레일 있죠? 이렇게 모서리 여기를 한번 하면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버그인데요. 그러면서 점점 캐릭터가 이상해집니다. 어, 화면이 이상해져요. 지금 아까보다 더 두꺼워졌죠? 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캐릭터 날씬하죠? 근데 여기서 부딪혀주면 점점 두꺼워지고 있어. 네, 아까보다 많이 두꺼워졌죠? 그리고 계단도 훨씬 잘 올라가. 어, 계속 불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캐릭터가 엄청 두꺼워졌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 엄청 커졌는데? 오, 잘 올라가. 네, 캐릭터가 타면 머리가 박았다가 다시 작아지고 다시 내리면 커져요.
전방에 과속 방
네, 그럼 이 상태로 세 번째 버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버그는요. 여기서 내려주고, 어우, 아직도 적응 안 돼. 여기가 지금 이렇게 갈라진 버그인데요.
지금 여기 위에 티는 안 나지만 여기가 진짜 올라가 있어. 올라가죠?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캐릭터 장점이네요. 엄청 멀리 뛸 수 있네요.